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과수원입니다. 과수원. 여기는 전남 화순군 능주면 광사리 과수원 복숭아 과수원 927평입니다. 자연녹지지역 927평. 자연녹지면은 주택도 지을 수 있어요. 전원주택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. 예, 위치가 대충 이렇습니다. 정확한 건 아니고 안에 컨테이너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연녹지지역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보시다시피 예, 과수원입니다. 여기는 그러니까 전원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뭐 옛날 말로 그 농림지역, 이런 농업진흥지역이나 개발제한구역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지어도 됩니다. 마을 외곽 쪽에 위치해 있어요. 그렇게 전원주택 지어도 참 좋겠죠. 마을하고 너무 떨어져 갖고 한가운데 있으면 좀 그래도 그러면 되고, 저 앞에 건물들이 보이죠? 여기가 화순 녹십자, 녹십자 바로 옆에입니다. 그러니까 뭐 광주 저기 앞에 건물들 한참 보이죠? 저 군청 와서 뭐 금방이니까 군청 기준점으로 직선거리로 약 한 4km 정도 떨어져 있고, 주변에 돌다가 저수지가 하나 있길래 찍었어요. 심심하면 가서 낚시를 하나 해도 되겠죠. 조그마한 거 저수지가 있어서 찍어봤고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. 여기는 과수원인데 복숭아가 약 70주, 예, 다시 한번 위치가 나오죠. 마을 외곽 약간 떨어진, 예, 전원주택 짓기 좋죠. 마을 한가운데다가 주택 지면 아무래도 사생활 프라이버시 침해를 좀 받을 수 있는데 약간 떨어졌으니까 좋지 않습니까? 복숭아가 약 70주, 그리고 사과나 매실, 뭐 이거 단감, 대봉 이런 것들은 조금씩 심어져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귀농 귀촌해도 좋은 게 1년에 약 한 약 2천만 원 정도 소득을 올려요. 그러니까 귀농 귀촌해도 되겠죠. 앞에 컨테이너 보이고 옆에 여기 파란 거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. 또 이런데 시골에 갖고 화장실 없으면 깝깝하죠. 또 답답하니까. 물론 좀 나가면 화장실이야 있겠지만, 그리고 컨테이너에서 잠시 쉴 수 있고, 소득을 하면 수확을 하면 컨테이너에다가 약간 잠시 저장을 해도 되겠죠. 예.
그리고 복숭아가 약 지금 현재 8년씩이라 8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소득이 잘 나올 때죠. 이 과실나무도 너무 오래돼 버리면 막 30년 돼 버리고 40년 되면 이제 나중에 뽑고 다시 심어야 되는데, 이건 아주 푸릇푸릇 젊은 과일 나무입니다. 8년 정도 됐으니까 젊은 거죠, 젊은 거. 그러니까 소득이 1년에 약 2천만 원, 뭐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귀농 귀촌 하시는 분한테는 또 괜찮죠. 그렇지 않고 여기는 농사만 짓기는 좀 아까워요. 군청도 가깝고 뭐 녹십자도 바로 옆에 있고 해서, 그리고 자연녹지 지역이라 개발제한구역이나 농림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지을 수가 있어요. 927평이니까 뭐 네다섯 채 지으려고 맘먹으면 네다섯 채 지을 수 있고, 안 그러면 마음 만나는 사람끼리 뭐 한 두세 채 이렇게 지어도 되고, 그 개발행위가 가능하니까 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주변에 주택들도 있고, 지금 이 땅에서 살짝 올라온 또 여기 끝에 이 지역은 약간 좀 지대가 더 높습니다. 아까 저 과수원도 지대가 약간 높긴 한데 이건 그 과수원에서 조금 더 올라온, 여기는 조그만한데 여기가 이제 사과, 단감, 대봉 뭐 이런 것들이 매실도 심어져 있고 그렇습니다. 밑에 쪽은 이제 복숭아 약 70주 정도 심어져 있고, 그래서 소득이 약 1년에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, 그런 게 소득 뭐 농가 소득 아니면 여기는 전원주택지로도 참 좋습니다. 전원주택지로도 뭐 화순 뭐 군청에서도 아주 가깝고 편의시설도 좋고 진출입도 좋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 TV입니다.